굴찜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굴을 저쪽 월곡시장에 아까 사러 갔다 왔는데 어, 갔는데 또 가리비가 있더라고요. 홍가리비가. 그래서 이 홍가리비 아직 같이 사왔습니다. 그래서 찔 때 같이 넣어서 먹으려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공칠 먹방입니다.
빵입니다.
네, 오늘도 제임스
뭔데?
오늘의 먹방은 굴찜 준비해봤습니다. 네, 음. 이렇게 따뜻한 날 우리 굴찜 많이 선호하실 텐데요. 저희도 이 먹방을 위해서 집에서 처음으로 굴찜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 지금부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굴 먹을 땐 뭐죠?
아, 장갑이 꼭 필요하죠.
네, 굴을 먹다가 화상 입을 수 있으니까 꼭 면장갑 먼, 아, 그런가?
네, 면장갑을 먼저 끼고, 그쵸. 그러면 <laughs>
안 해봐서 잘 몰라요. <laughs> 오른손? 왼손?
왼손!
왼손.
왜냐면 젓가락질, 숟가락질 해야 되니까요.
아, 아. 자, 항상 면장갑을 먼저 끼셔야 된답니다. 이거 헷갈리신 분도 많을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비닐 장갑이나 이게 니트릴 장갑 있으시면 좋습니다.
네, 진짜 먹방의 필수 이 장갑.
네.
어,
아, 짠. 저희는 그 수산시장 가가지고요. 한 망에 십 킬로그램인데 너무 많아서 반망만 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오 킬로그램에 만 원 있더라고요.
그만 오 킬로그램.
그래서 양도 진짜 많았어요.
오.
근데 가는 길에 또 이게 웬걸 제 눈에 보이는 이 홍가리비가 눈에 띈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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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바로.
오! <laughs> 그래서 홍가리비, 홍가리비죠? 홍가리비도 안 먹어봐서 홍가리비도 같이 찌려고 샀습니다. 이것도 일 킬로그램에 칠천 원밖에 안 했어요. 예.
오, 너무 맛있겠는데?
한번 맛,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굴이 진짜 큽니다. 생각보다.
어, 일단. 와.
근데 아까 이 굴 준비하면서 다 솔로 직접 세척했거든요. 아, 이거 쉽지 않더라고요. 음. 자, 어? 굴이 안, 안, 안 열렸나?
일단
어떻게 먹는 거지?
<laughs> 요렇게
<laughs> 어떻게? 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넣고 이걸 열어서 아, 쉽지 않네요.
이건 좀 쬐끔하죠? 자주 안 먹어봐서 그렇죠?
그죠? 먹, 이게 먹어본 사람이 안다고. 오!
오!
드디어 깠습니다. 굴 보이시나요? 하, 잘 익었습니다. 아, 본연의 맛, 본연의 맛 먹겠습니다.
이번엔 본연의 맛으로 한번 먹겠습니다.
맛평가는 절대적으로 정확하게 했습니다. 야.
음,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진짜 맛있어요, 저는.
저번에 그 굴 우리 하프쉘 먹었던 먹방에서 먹었던 굴보다
더 맛있어.
더 맛있어요.
진심.
짜지도 않고요. 간이, 간이 딱 맞아, 딱 맞아요, 딱.
간도 딱 돼 있어.
오, 감칠맛 죽, 죽습니다, 죽어. 와.
와, 뭐야 이거?
이 굴에 더 맛있는 걸 이게 싹 또 술이 빠졌었겠죠? 저희는 어떤 술만 먹는다고요?
그렇죠. 세로.
새롭다.
<laughs>
<laughs> 첫 잔은 뭐라고요? 소맥이죠?
소맥입니다.
<laughs> 자, 소맥을.
시원할 것 같아요.
맥주는 뭐다? 켈리죠. <laughs>
어, 보여드릴게요. 소맥.
세로 켈리. 자,
Cheers.
짠. 같이 드시죠. 아, 차가워. 아,
아,
야. <laughs> 아, 이번에 전 홍가리비로. 자, 가리비가 커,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실에서. 가리비는 열자마자 알맹이가 똑 떨어져요.
음.
똑 떨어집니다. 자,
근데 보시면 이게 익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열리나 봐요, 굴도. 어, 보이시죠, 이렇게.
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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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가리비, 홍가리비, 홍가리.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본연의 맛 그대로 일단.
자, 굴과 홍가리비.
어? 진짜 재밌는 상황 리얼입니다, 리얼. 이빨 깨진 줄 아는데 진주 나왔어, 진주.
어, 진주?
진짜로.
어?
어떻게?
우와, 진주 나왔다.
대박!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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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야.
조심해, 빨리. 또 있어? 껍질 아니 껍질?
어, 신기해.
진주가 나와? 어, 거기, 그, 그 앞에 조금 들어주세요. 어.
보이세요? 오, 너무 신기해. 이빨과 맞바꿀 뻔했습니다.
<laughs>
아, 아, 당황스러운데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기념품으로 놔둬야겠는데?
오, 박주혜.
설마 인생 역전?
응?
<laughs>
공공칠이 잘 된다는.
어,
신기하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보셨죠? 가리비를 먹을 때 이렇게 진주가 나올 수 있을 걸 감안해서 조심히
조심히.
약간 핑크빛이야.
씹으셔. 네, 핑크 진주 나왔습니다. 와, 좋은 징조.
축하드립니다.
와우.
응?
대박 날라고.
새해에는 더 좋은 일이 있으시겠네요.
아, 짠, 짜잔, 짠, 짠, 짠. 자, 저 이번엔 소주에,
근데 저는 이렇게 손으로 여니까 잘 열려요.
그죠?
네.
이제 먹는 방법이 점점 익숙해집니다. 네.
이렇게 알맹이 한번 쭉.
저는 소주에. 자, 소주 한잔 하실까요?
네, 좋습니다.
자, 같이 드시죠. 짠!
짠. 아,
이번엔 초장을 살짝 곁들여 보겠습니다.
저는 마늘. 한국인은 그래도 마늘이죠. 이렇게 해서
아, 이 젓가락 하, 이렇게 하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서 제가 안 할 거예요.
<laughs> 저도요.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비린 거, 음, 비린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초장이 그 비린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 굴의 향이 완전 감싸줘가지고, 아, 향이 없어지, 없어지면 안 되는데?
와.
그냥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도 먹어보세요.
마늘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자, 가리비야.
가리비 한번.
빼서, 가리면 털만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자,
먹기는 좋네요, 이게 더. 음.
음, 오? 마늘 조합이 진짜 좋다.
네. 아, 저도 마늘 딱 먹어봤는데 어, 너무 맛있더라고요, 마늘이.
어? 마늘 조합 진짜 완전 강추입니다. 초장, 초장 이거 아니에요.
꼭, 드- 꼭 드셔보세요, 마늘.
그냥 마늘하고 쌈장. 이 조합이, 그 조개는 솔직히 삶아 먹으면 특유의 그 해물향 있잖아요.
어,
그거 안 좋아하시는 분도 꽤 많거든요. 그 맛을 완전히 딱 사로잡아 버려요. 그래서 입안도 너무 그 싸, 깔, 깔끔해진다는 느낌?
네, 맞아요.
다시 리셋.
저는 이제 계속 마늘과 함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가리비 나눠줬어요. 다 뺏겼, 뺏겼어요. 많이 가져가 버렸어요. <laughs> 아, 계속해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마늘 조합은 진짜 신의 한 수다. 이거 아무도 생각 못했을 것 같아. 굴을 마늘에 쌈 싸 먹지도 않는데, 그죠?
맞아요. 와, 예.
어, 진짜 맛있어.
한번 그냥 딱 <clears throat> 먹었는데 와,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럼 전 이번에
쌈장?
고추에 먹어보겠습니다. 고추에.
어,
짠!
저는 술을 잘 먹는 편이 아니어서 항상 소주를 먹으면 항상 물과 함께 먹습니다. 그래서 혹시 술 못 드시는 분들은 술 먹으면서 물과 한 잔씩 같이 먹으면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먹어야 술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항상 물을 같이 먹습니다.
네.
자, 이제 고추에. 아직 안 씹어도요. 자, 고추. 근데 굴 진짜 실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굴은 진짜 남자들한테 좋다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아, 굴 진짜 맛있다. 근데 이, 이 정도까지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저도 굴찜은 솔직히 좀 어디 식당이나 이런 데 찾아가지 않는 이상 메뉴가 딱 있지는 않잖아요.
그쵸? 굴구이를 해볼까 했는데 아직 날이 너무 추워서 저희가 사실 야외 스튜디오도 있거든요. 네, 거기서 하려고 했는데 아직 날씨가 너무 추워서 도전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이 굴찜으로 한 점 이해해 주실 거죠? 네. <laughs>
실합니다.
음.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마늘 쌈장에 콕 찍어 입에 넣으시잖아요? 그럼 다시 또 먹어야 돼, 굴을. 리셋. <laughs>
와. 근데 이 장갑 낀 게 진짜 좋네요.
좋죠.
네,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이게 굴이 생각보다 날카로워. 근데 이 장갑이, 예, 이게 다, 음.
꼭 드실 때 장갑 끼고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집에서 굴찜 어떻게 해 먹어? 이렇게 일도 많은데 하실 분들도 많을 건데, 저도 태어나서 집에서 처음 이렇게 굴찜 해봤거든요. 근데 이 찜솥 있죠? 이 찜솥만 있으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냥 굴만 우리 솔로 닦고요. 물 받아서 그냥 십오 분만 끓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예, 저 태어나서 처음 해본 건데 어렵지 않아요. 집에서, 어, 굴 닦을 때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전완근이 좀 커집니다. 예, 전완근이 좀 커져요. 그것만 빼고 정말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 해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겨울이 일월, 이월 두 달 남았죠? 언제까지 굴철인지 모르겠지만 빨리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번 더 먹을 겁니다.
어, 그냥 네?
야, 나 소주 먹어도 돼?
먹어.
나 소주 먹어도 돼?
어,
먹어.
이런 건 올라가겠지. <laughs> 나 소주 먹어도 돼.
<laughs>
전 이거 먹고 이번에 굴을 두 개를 한 번에 먹을 거예요.
어, 투, 투굴.
아니다. 원굴 원가리비. 자, 가리비. 자, 굴. 보이시나요? 여기에 뭐다?
와,
마늘이다.
미쳤다.
마늘 준비합니다. 아, 제가 하면서도 제가 침이 넘어가는 건 뭐죠?
음, 이렇게요. 이렇게 홈을 딱 열면 쫙 이렇게 열려요.
예. 오.
아시겠죠?
자, 들어갑니다. 보이시나요? 가리비와 굴의 조합. 두두와
이게 안 맛있을 수가 없죠.
완벽해.
보세요.
완벽해.
이 굴의 초장의 조합.
고추 또.
톡. 음.
근데 오늘의 메인은 굴찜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가리비가 곁들여진 거고. 근데 제가 오늘 음, 먹어보면서 느낀 건데, 보통은 가리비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가리비가 조금 더 비싸다는 그런 인식도 있고 가리비가 먹기 편하고. 근데 저는 오늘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저도 원래 가리비 더 좋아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굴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대로 되게 찜을 하니까 굴 강추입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그 번거로운, 그 어떻게 보면은 이게 찜인데 좀 번거로울 수 있잖아요. 이 소찜 준비해야 되고.
그렇죠.
근데 그런 번거로움 감수하고도 충분히 먹을 만한 음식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다? 이게 얼마다?
만 원.
만 원어치의 굴과 칠천 원어치의 가리비. 만 칠천 원. 그죠? 우리 뭐 우리 식당 가서 먹으면 분명히 그만한 그 굴 닦아주고 찜해주고 찬 내주시고 하시잖아요. 그만한 그 노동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굴찜의 가격이 있지만 집에서 먹을 정도 이 가격이면 저는 와, 가성비 최고입니다. 아, 최고.
최고.
네.
이 찜의 좋은 점은 부담스럽지 않은.
배부름이 없다.
네, 전혀 없어요.
<laughs> 아까 이거 먹기 전에 우리 조피디님께서 굴이 너무 많아서 질려서 다 못 먹을 거다 그랬거든요. 근데 저희가 굴을 먹, 먹, 먹으면서 하는데 굴이 부족할 것 같아요.
충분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럼 저도 이번에 아까 그 가리비랑 요 굴 이렇게 합쳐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예. 저 좀 취한 것 같아요. <laughs> 좋아요, 구독, 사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먹방이란 게 사실 구독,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소통하면서 재밌게 음식을 소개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사심이 너무 발동돼가지고 너무 맛있어서 지금 <laughs> 말이 잘 안 나와요. 약간 흥분했어요. 약간 식탐이 많이 생겨가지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와.
본두가 먹기 전에 제가 다 먹어버릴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네, 가리비, 마늘, 굴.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요거를 이제 한 입에 이렇게 탁 털어 넣어 보겠습니다. 음. 와, 미쳤다 진짜.
음. 아, 고추 맵네요. 오늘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아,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구독 사랑합니다. <laughs> 앞에 우리 초피디와 홍보이사님께서 똑같이 초장과 여러 가지 소스 먹어봤는데 저희가 말했던 것처럼 마늘 쌈장에 먹는 게 최고라고 하셨습니다.
초장이.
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떡해.
그 다음 메뉴가 있잖아요.
어, 그 다음 메뉴가 있다는데요?
아,
아, 이거 생각지도 못한 건데 뭘 준비했을지 궁금한데요.
어,
궁금하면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laughs> 이 이렇게 찜이나 구이를 먹을 때는 약간 그 차가운 바람을 맞으면서 먹어야 진짜 제맛이라고 하잖아요.
네, 음,
근데 구이는 정말 패딩 입고 딱 먹어야 맛있는 것 같고, 굴찜은 집에서도 저희 보시면 알겠지만 반팔 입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편안하게 집에서 드시려고 하면 굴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예, 그러니까 꼭 결론, 굴을 잡숴주세요. <laughs> 여러분, 마늘에 드세요, 진짜 제발.
근데 쌈장보다 초장인 것 같아.
음.
마늘이랑.
초장이요?
네. 초장, 형 초장이 안 드셨어요?
안 드셨, 안 드셨어요.
아,
초장, 자, 한 번만 다시 해봐. 초장으로.
쌈장이 아니라 초장입니다. 저는 초장이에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제가 한, 한 번 더 먹을게요.
보세요. 이렇게 여기 지금 가리비, 굴, 마늘.
마늘에 초장이라니까 한번 제가 정확하게 맛평가하겠습니다.
입을 헹구고.
자, 입을 헹구고, 자, 물까지 먹습니다.
어?
냅둬, 냅둬.
아, 네.
그리고 자, 아까 쌈장에 먹는 마늘과 초장에 먹는 마늘 비교 들어갑니다.
너 초장이야.
난 쌈장.
오, 쌈장 논란.
논란, 논란, 쌈장 논란.
난 쌈장.
음, 초장이요.
그래, 초장이지.
전 쌈장이에요. 전 쌈장입니다.
쌈장은 고추 찍어 먹을 때 찍어 먹는 거고요. 조개는 꼭 초장을 찍어 드세요.
벌써?
아니요, 쌈장에 드세요.
어?
쌈장. 오늘 분열 납니다, 본토랑. 저번에 올렸던 하프쉘 뭐에다 먹었어요? 고추, 고추 마늘 올려서 먹었잖아요.
술에다가요.
맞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그냥 쌈장 딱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한번, 한번 보여드리고요.
쌈장 찍어야죠. 예, 같이 먹어봐요. 아유, 떨어졌다.
보세요.
갑자기 죄송합니다.
비주얼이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요. 솔직히 하셔야 돼요. 솔직히 하셔야 돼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초장입니다.
여러분, 동요되면 안 됩니다.
댓글 남겨주세요.
난 초장에 먹는 게 맛있다. 난 쌈장에 먹는 게 맛있다.
드셔보신 분들
꼭 마늘을 곁들여 드셔야 됩니다. 예, 꼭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이쯤 되면 어, 이놈들 다 먹었는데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이놈들이요.
하지만 저희 이 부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안주가 있습니다.
안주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조피디님께서 옆에서 보이진 않지만 열심히 준비해 주셨거든요. 원래 술 먹은 사람들은 다 똑같을 거야. 안주에 술 맛있게 먹다가 끝날 때 생각나는 음식 있죠.
어? 국물.
국물?
예.
국물도 생각나지만 또 뭐도 생각나나요? 집에 들어가기 전에 허기지다, 탄수화물 생각 많이 나실 거예요.
아, 탄수화물.
그래서 우리 조피디님께서 지금 오늘 굴 먹었잖아요. 그리고 오늘이 어, 며칠인가요?
십이월 이십구일이요.
자, 이십구 일이에요. 근데 삼 일 후면
어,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해서 떡국을 맛있게 준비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떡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새해 인사도 한번 드려야 되겠죠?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네.
자, 아까 고대하고 기다렸던 탄수화물과 국물과 남자들의 해장을 도와줄 수 있는 오늘은 뭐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오색 굴떡국입니다.
와!
보이시죠? 네.
근데 진짜 떡 색깔 예쁘지 않나요?
예쁘죠? 자, 이 떡은요, 우리가
홍보이사님.
홍보이사님의 언니분께서 저희 공공칠 먹방을 위해서 지원을 해주셨어요. 자, 이 떡은 잘 들으셔야 돼요. 잘 모를 수 있어요. <laughs> 황치차, 청지차, 파프리카, 카카오, 카라멜 등의 재료로 만든 천연 색소입니다. 네, 이 컬러로 카카오, 카카오, 카카오라는데요?
아, 카카오는
카, 카, 카,
갈색 떡이 있어.
아,
아, 네. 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천연 색소로만 사용한 거기 때문에 맛이 또 다르다고 하거든요. 그 색깔마다 제가 맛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저도요. 보이시죠?
그리고 이 떡국에는 오늘 먹었던 굴도 같이 함께 들어있어요. 음.
앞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한 번 샀지.
자, 첫입.
저도 첫 입은 떡과 굴과 계란. 보시고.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나 솔직히 말해도 돼요?
와,
먹는 순간 이건 떡국이 아니야. 이건 해물 칼국수?
어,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해물 칼국수 느낌이야. 어, 완전, 예,
손맛?
와, 예.
정말 맛있습니다. 와, 굴이, 생굴이 들어가서 그런가 해, 그 해물 맛도 진짜 진하고요. 요리하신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간을 잘 맞춘 것 같아요.
와.
누군지 왜 모르나요?
알아요. 예. 조 피디가 잘했대요. 네. 새해 이제 삼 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음.
예. 떡국 끓여 드실 때 이렇게 굴도 한번 넣어 드시고, 또 소고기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닭고기 넣어서 드시는 분도 있어요.
어, 닭육수로요?
네네. 근데 저는 다 좋아합니다. 네. 네. 마무리. 아, 오늘의 마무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석박지.
음, 석박지.
음. 아, 멈출 수가 없습니다. 멈출 수가 없어. 음. 여러분, 오늘도 생뚱맞은 얘기 해줄까요? 아, 생뚱맞은? 저희가 영상을 일, 이 편을 올렸잖아요. 거기에 그 김치, 짜파게티 먹방 때 김치 먹방 기억나시나요? 거기에 제가 김치 칭찬을 그렇게 많이 해드렸잖아요. 근데 그 김치 중에 배추김치, 김장김치 있잖아요. 그게 장모님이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둘 다 어머님이라고 했지.
음,
근데 둘 다 제가 어머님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장모님께서 귀여우셔요.
네. 아,
삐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말하겠습니다. 이 김장김치는 우리, 예, 우리 사랑하는 장모님께서 만들어주신 김치입니다.
어머님이 아니라
장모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네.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자, 마지막 한 큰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준비됐습니다.
네, 저 준비됐습니다. 아니, 전 조금 나왔는데요.
<laughs> 네, 아직, 아직 한 세 입 정도 남으신 것 같은데요.
저는 먹고 또 먹을 거예요. 네. 자, 여러분 같이 드시겠습니다. 마지막 한 입. 아,
<laughs>
짠. 네. 음.
음.
오늘도 본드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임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빵! 와, 나 깜짝 놀랐어. 근데 진짜 맛있다.
근데 진, 네, 진짜 맛있어. 와.
나 솔직히 굴찜 안 좋아하거든?
네, 아 진짜요?
어, 나 굴찜 안 좋아해.